의사일정 제삼십 항 경상북도 교육청 자살 예방 및 생명 존중문화 조성을 위한 조례안부터 의사일정 제삼십칠 항 이천이십삼 년도 경상북도 교육특별회계 제사 회 수시분 공유재산 관리계획안까지 여덟 건의 안건을 일괄 상정합니다. 교육위원회 윤종호 부위원장 나오셔서 심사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교육위원회 윤종호 의원입니다. 존경하는 배한철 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이번 제삼백사십 회 제일 차 정례 기간 중 우리 교육위원회에서 회부된 경상북도 교육청 자살예방 생명존중문화 조성을 위한 조례안 등 여덟 건에 대한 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경상북도 교육청 자살예방 및 생명존중문화 조성을 위한 조례안입니다. 본 조례안은 코로나십구의 장기화 과정에서 누적된 학생들의 심리적 불안, 스트레스, 무기력 등에 의한 자살 위험의 노출이 높아짐에 따라서 학생 성장 발전 단계에 맞는 자살 예방 정책을 수립함으로써 학생의 생명을 보호하고 더 나아가 생명존중 문화를 존중하고자 하는 것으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다음은 경상북도 교육청 마약류 및 약물 오남용 예방교육 지원 조례안입니다. 본 조례안은 최근 불법 마약류 유통이 도민의 건강을 직접적으로 위협하고 있어 우리 학생들을 마약이란 위험 요소로부터 보호하고 안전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것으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다음은 경상북도 교육청 기초학력 보장을 위한 지원 조례안입니다. 기초학력 보장법이 올해 삼월 이십오일부터 시행됨에 따라서 경상북도 학생의 기초학력 보장에 필요한 사항과 학생들의 학업 성취 수준의 점검 개선을 통해서 능력에 따라 교육 발전을 교육, 어, 교육받을 수 있는 교육 환경 조성에 기여하고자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다음은 경상북도 교육청 개인의 이동장치 안전교육 강화 조례안입니다. 개인이 이동장치의 빠른 보급과 급속한 이용 증가로 인해서 다양한 문제가 발생하고 있으며 특히 개인의 이동장치가 많아서 사용하는 학생 이용자의 안전정진을 강화하고자 원안 가결하였으며, 다음은 경상북도 교육청 독도교육 강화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입니다. 우리나라에 대한 역사관, 독도에 대한 인식이 상대적으로 미약할 수 있는 재외학생을 독도교육 강화 사업 대상에 추가하였고, 재외교육기관과의 협력관계 구축을 통해서 경상북도 교육청만의 독창적인 독도교육 프로그램을 보급하여 재외 학생들과 외국인들에게 자연스럽게 대한민국 영토인 독도를 알리고 올바른 가치관, 나라사랑, 정신을 함양함으로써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다음은 경상북도 교육감 소속 지방공무원 정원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입니다.
도외 교육청 간의 원활한 소통과 협력을 강화하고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교육행정 분야의 예산결산 업무 지원을 위한 전문 인력을 확보해서 교육청 재정에 대한 전문성을 높이기 위한 것으로서 원안 가결하였으며, 다음은 경상북도 학원의 설립, 운영 및 과외 교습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입니다. 교육부 권고 도로교통법 개정사항 불법, 불법상 의무 불이행 및 위반에 대한 행정처분 기준을 보완하여 교육 수요자의 권리를 강화하고자 하며, 공정거래위원회의 경쟁 제한적 규제 개선, 합의 과제, 이행사항, 민원사항을 반영하여 민간의 자유를 경쟁력 있는 활동을 저해하지 않도록 국민의 권리를 제한하고 의무를 부과하는 학원 설립 및 운영에 관한 행정규제 완화하고자 하는 것으로서 일부 개정조례안 원안 중 독서실에 있어서 열람실은 남녀별로 구분하고 열람실의 출입 문제도 따른 따로 해야 하는 기준과 독서실 남녀 혼성 및 설립 운영자 연수 불참에 대한 행정처분 규정은 삭제하지 않고 현행 유지하는 것으로 원안 수정 가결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삼 년도 경상북도 교육비 특별회계 제사 차 수시분 공유재산 관리 계획안입니다. 부지 및 건축 취득 한 건은 경상북도 교육청 칠곡도서관 증축건으로 준공하, 준공된 지 육십사 년이 경과한 노후 도서관을 철거하고 증축하면서 인근 사유지를 매입하여 협소한 진입로와 부족한 주차 공간을 추가 확보하기 위해서 백칠십일억 이백이십삼만 원을 반영함으로써 처분 계획 변경 한 건은 이천이십이 년 정기분 공유재산관리계획에서 의결된 구 지곡초등학교 용구분경 분교와 매각건에 대하여 활용 용도를 당초 화남 구전리 마을 만들기에서 별마중 휴스테이 조성 사업으로 변경하여 폐교 재산이 지역 발전 및 활성화 방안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오억 사천육백이십일만 원을 반영한 것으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존경하는 배한철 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지금까지 보고드린 바와 같이 교육위원회에서는 여덟 건의 안건에 대하여 심의하게 심도 있게 심사를 하였습니다. 보다 상세한 내용은 전자 모니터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우리 위원회에서 심사한 대로 원안 가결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심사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윤종호 부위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의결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삼십 항 경상북도 교육청 자살 예방 및 생명존중문화 조성을 위한 조례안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삼십일 항 경상북도 교육청 마약류 및 약물 오남용 예방교육 지원 조례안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삼십이 항 경상북도 교육청 기초학력 보장을 위한 지원조례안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삼십삼 항 경상북도 교육청 개인이동장치 안전교육 강화 조례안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삼십사 항 경상북도 교육청 독도교육 강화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삼십오 항 경상북도 교육감 소속 지방공무원 정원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삼십육 항 경상북도 학원의 설립 운영 및 과외교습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교육위원회에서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나머지 부분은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삼십칠 항 이천이십삼 년도 경상북도 교육특별회계 제사 회 수시분 공유재산 관리계획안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